Pablo Sanchez, knock it out the park. Just like magic, numbers automatic. Look up to the stars, you see where I are, universe is my backyard. Pablo Sanchez, knock it out the park.
안녕 여러분. 오늘 영상은 제목에도 써있듯이 제가 국내 브랜드 아이템들을 좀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지금 구매해서 8, 9월 여름까지 입기 좋은 그런 아이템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 오늘 제가 소개할 플랫폼이 있는데 바로 드립이라는 플랫폼입니다. 여기는 브랜드들의 시즌오프 제품들을 모아볼 수 있는 어플인데 국내 브랜드들을 최대 90%의 할인율까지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블랙 프라이데이 기다리기도 빡세고 만약에 블프를 놓치면 브랜드마다 시즌오프를 찾아서 구매하는 것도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이 플랫폼에서는 그런 시즌오프 아이템들만 모아볼 수 있기 때문에 국내 브랜드 아이템들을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이라서 요즘 옷값이 너무 비싼 이 시대에 괜찮은 플랫폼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총 4개 브랜드에서 다양한 아이템들을 가져와가지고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는 닉앤니콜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요런 도트 티셔츠인데요. 이거 너무 귀엽죠? 요즘 또 요런 폴카도트 아이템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요런 시스루로 된 도트 티셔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단독으로 입기보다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안에가 다 비치기 때문에 위에 반팔티나 나시 등을 레이어링해서 입어주면 너무 귀엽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고, 도트 패턴도 크지 않게 나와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메쉬임에도 너무 과하지 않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베이지 컬러도 있고 블랙도 있는데 저는 베이지 위에 이렇게 블랙 티셔츠를 겹쳐서 한번 연출을 해봤고요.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요즘 날씨에도 덥지 않게 레이어링 해주기 너무 좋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데님 셔츠예요. 이런 베이직한 데님 셔츠인데 얘도 여름에 좀 시원한 느낌으로 입어주기 좋을 것 같아서 골라본 제품입니다. 저는 진청이랑 연청 중에 진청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요. 엄청 딱 붙는 핏은 아니고 세미 오버핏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원한 느낌으로 입기 좋았고 데님치고 원단이 두꺼운 편이 아니라 되게 얇은 느낌으로 나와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충분히 걸쳐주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다 잠궈가지고 상의처럼 입어줘도 예쁘고 안에 티나 나시를 레이어링 해주고 열어서 아우터처럼 툭 걸쳐줘도 잘 어울렸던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님 셔츠는 잘못 사면 막 시큼한 냄새나고 퀄리티 안 좋은 경우가 많아서 이런 브랜드 아이템 구매하시면 괜찮은 퀄리티 제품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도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고요. 다음 제품은 이런 베이직한 티셔츠예요. 얘는 두 개가 한 세트로 되어 있는 아이템이라서 컬러가 되게 많기 때문에 원하는 컬러 두 개를 골라서 기본 티 마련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고 핏도 괜찮습니다. 기장감은 골반 아래까지 내려오는 기장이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베이직한 느낌으로 걸쳐주기 좋고 팔 부분 핏도 너무 조이지 않고 적당히 뜨게 통이 넓게 나왔기 때문에 슬림한 핏으로 연출하기 좋은 티셔츠인 것 같아요. 밑단 부분에는 이렇게 로고 택이 작게 들어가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았고 면 퀄리티도 부들부들하고 되게 괜찮은 느낌이에요. 구매해두면 활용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런 베이직한 핏의 아이템은 하나 구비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이런 트랙 팬츠입니다. 얘는 딱 입자마자 완전 여름용 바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와 봤고 허리 부분에는 스트링이 들어가 있고 양옆에 트랙 팬츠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화이트 컬러로 들어간 경우가 많잖아요. 얘는 원단이랑 똑같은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뭔가 은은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제 취향에 잘 맞았던 것 같고 특이한 게 이 안쪽에도 트랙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단에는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원단이 이게 엄청 하늘하늘하거든요. 그래서 축 처질 수 있는데 조여서 입으면 너무 과하게 처지지 않는 핏으로 연출할 수가 있어서 좋았던 그런 팬츠입니다. 엄청 얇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입을 수 있어서 지금 구매하시면 뽕 뽑을 수 있는 그런 팬츠인 것 같아요. 마지막은 이런 숄더백입니다. 얘는 끈 자체가 이렇게 매듭을 묶어서 매는 형태로 나와 있고 원단 자체가 엄청 글로시해요. 그래서 되게 크랙된 디테일과 이 글로시함이 합쳐져서 이 가방만으로도 충분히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고 정면부에는 이렇게 로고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주머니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이패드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감이라서 숄더백 필요하신 대학생분들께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고 이게 가로폭이 꽤 있어서 은근히 아이템들이 많이 들어가서 고부상이신 분들도 만족하실 것 같은 그런 숄더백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브랜드는 더 바이닐 하우스인데요. 제가 예전에도 소개를 했던 브랜드인데 일단 첫 번째로 이런 티셔츠, 요즘 또 페스티벌 시즌이라서 거기에 어울리는 룩을 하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더 바이닐 하우스에 그런 아이템이 좀 많거든요. 근데 이 티셔츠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한번 코디를 해봤고요. 저는 숏팬츠랑 같이 입어줬는데 이 티셔츠 자체가 프린팅이 되게 러프하고 빈티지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서 뭔가 여름철 페스티벌 시즌에 되게 잘 어울리는 top인 것 같아요. 핏 자체가 C 사이즈가 따로 있어서 아예 이렇게 크롭된 핏을 선택할 수 있는데 여기서 좀 더 핏을 잡아주고 싶으신 분들은 머리끈으로 뒤에를 좀 묶어서 살짝 크롭하게 연출해주고 소매를 걷어주면 좀 더 시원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서 다양하게 연출해보기 좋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쉬 캡 같은 거랑 시원한 느낌으로 착용을 해주면 여름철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아이템이라서 이 티셔츠를 추천드리고 싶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평소에도 툭 입고 다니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활용도가 높은 디자인의 티셔츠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다른 티셔츠인데요. 이건 제가 작년에도 소개를 했었던 아이템인데 스타 프린팅이 들어간 티셔츠예요. 너무 과하지 않은 살짝 파스텔 톤 느낌의 옐로우 베이스에다가 정면부에는 이렇게 별 프린팅 두 개만 들어가 있고 후면부에는 레터링에 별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프린팅의 감도도 너무 좋았고 이 컬러 배합도 너무 좋고 크롭티로 입으면 부담스럽지 않게 걸쳐주기 좋은 것 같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이것도 너무 추천드리고요. 요즘 좀 yellow top 아이템이 끌려가지고 찾고 있었는데 이 아이템이 저의 취향이라서 저는 이걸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저는 베이지 팬츠랑 입었는데 그냥 블랙톤의 팬츠나 화이트 컬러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런 버뮤다 팬츠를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더 바이닐하우스 버뮤다가 퀄리티가 진짜 괜찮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만큼 디테일이 많고 퀄리티가 좋아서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인데 할인율 크게 들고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골라봤고, 얘는 웨스턴 카고 쇼츠라고 해서 전체적으로 웨스턴하고 빈티지한 무드가 확 녹아있는 아이템입니다. 디테일이 엄청 많은데 정면부에도 이렇게 포켓 플랩 들어가 있고 사이드에도 은은하게 주머니가 들어가 있고요. 뒷부분에는 이렇게 요크 디테일처럼 한번 덧대져 있는, 그리고 허리 부분에도 스트링이 달려있고 포인트는 이 핀턱이 잡혀있어요. 그리고 양옆에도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얘를 조여 입으면 조금 이렇게 U자 핏으로 착용을 할 수 있는데 이 핏이 또 빈티지스럽고 뭔가 Y2K스러운 무드를 살려주는 디테일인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원단 자체는 살짝 격자 패턴이 들어간 조금 시원한 느낌의 소재로 제작된 아이템이에요. 마지막 제품인데요. parachute 팬츠입니다. 얘는 제가 작년에도 너무 만족을 했던 아이템이라 할인가면 바로 또 소개를 해야지 싶었던 아이템이고, side zip parachute 팬츠라서 이렇게 양옆 밑단에 지퍼가 달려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기장이 너무 길어서 지퍼가 뜨시는 분들은 살짝 열어서 연출하면 좀 더 예쁜 핏을 연출할 수 있고요. 허리 부분 디테일이 좋은데 parachute 팬츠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스트링으로 조여서 연출할 수 있게 허리 라인이 연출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고무줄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디테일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정면부에는 이렇게 핀턱이 두 번 잡혀 있어서 너무 과하게 오버하지 않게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오묘한 샌드 컬러가 너무 좋아요. 엄청 베이지도 아니고 엄청 화이트도 아니고 완전 오묘한 상아빛이 적당히 쿨한 느낌이 들어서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고 여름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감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카비시라는 브랜드인데요. 여기도 제가 예전에 소개를 했던 브랜드고 블랙 컬러의 타이트한 핏 티셔츠인데요. 원단 자체가 신축성이 좋아서 몸에 차라락 달라붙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소매도 조금 숏한 느낌으로 나와서 이 팔 라인도 되게 예뻐 보이는 아이템이었고 정면부에는 이렇게 글리터로 된 레터링 프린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원단 자체가 엄청 얇아서 딱 붙지만 여름에도 좀 시원하게 입을 수가 있을 것 같고 오버한 팬츠 같은 거랑 입으면 핏이 너무 예쁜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좋은 게 이 넥 시보리가 되게 얇게 나와서 이런 타이트한 핏이랑 좀 어울리게 답답하지 않게 연출되는 느낌도 너무 좋았습니다. 얘는 기장도 너무 짧지 않아서 막 배가 보이는 부담스러움도 없기 때문에 데일리하게 입기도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런 링거티입니다.
얘는 와인 컬러 베이스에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아이템이고요. 링거티 치고 막 엄청 딱 조이는 핏이 아니라 적당히 오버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정도의 세미 오버핏이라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사이즈감이고, 정면부에는 이렇게 블랙 컬러의 스타가 좀 바랜 듯한 느낌으로 되게 빈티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링거티는 좀 빈티지한 맛이 섞여야 귀여운 아이템인 것 같은데 이 제품이 딱 그런 디자인이라서 얘를 골라봤고요. 이 버건디 컬러도 너무 부담스럽게 딥하지 않아서 그냥 블랙 컬러 팬츠랑 툭 걸쳐주면 클래식한 무드로 연출하기 좋은 그런 티셔츠인 것 같습니다. 다음 티셔츠는 이런 화이트 컬러의 제품인데요. 여름이랑 어울리는 아이템인 것 같아서 골라봤고 핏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얘가 프리 사이즈인데 살짝 타이트한 핏으로 나와서 너무 오버한 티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조이는 핏도 아니게 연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화이트 스커트랑 입어줬는데 이렇게 베이직한 느낌으로 편하게 툭 걸쳐주기 너무 예쁘고 오버핏 티는 너무 후줄근하다 싶을 때 이런 핏을 걸쳐주면 좀 더 꾸민 느낌으로 연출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화이트 배색에 블루 컬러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저는 이 카비시 로고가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 뭔가 브랜드 이름을 써놨음에도 막 너무 로고 플레이 같은 느낌이라기보다는 하나의 그래픽처럼 연출이 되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시원한 느낌으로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조이는 티는 싫고 그렇다고 너무 오버한 티도 싫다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핏의 아이템이에요. 마지막은 카비시의 가방 제품입니다. 제가 이런 가벼운 백팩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가벼운 백팩은 좀 스포티한 느낌이 녹아있어도 되게 귀엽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 아이템이 딱 그런 제품이고 저는 그린 컬러로 골라봤는데 톤 다운된 파스텔 톤의 그린이에요. 그래서 너무 부담스러운 컬러도 아니고 은은하게 여기저기 매치해주기 좋은 제품일 것 같고, 또 블랙 컬러가 배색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과하지 않게 좀 눌러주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살짝 스트링 포인트들이 여기저기 들어가 있어요. 정면부 포켓이랑 사이드 포켓에 스트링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메인 포켓을 열어보면 내부에도 포켓이 한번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감 자체가 전체적으로 되게 얇아서 좀 흐늘흐늘하고 축 처지는 느낌도 귀여웠고요. 어깨 부분은 살짝 메쉬 소재가 덧대져 있어서 여름철에도 너무 찝찝하지 않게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거의 50% 할인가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서 퀄리티가 꽤 괜찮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한번 골라봤습니다. 마지막 브랜드인데요. 일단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의 브랜드입니다. 일단 이 티셔츠 너무 귀엽죠? 이 프린팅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름이 스크롤 스퀘어 티셔츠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크롤된 형태의 기하학적인 무늬들이 12개 스퀘어 형태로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는 아이템이고, 저는 밀로 아카이브의 프린팅이 너무 과하지 않은 부담스럽지 않은 매력이 있는데 그게 또 로고를 띡 박아두거나 캐릭터를 넣는다거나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기하학적인 무늬들 아니면 점을 활용한 되게 묘한 무늬들을 많이 활용하는 것 같아서 너무 제 스타일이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서 골라봤고요. 저는 이 원단감도 너무 좋아요. 원단이 엄청 빳빳한 느낌이라기보다는 살짝 흐늘흐늘한 느낌이 있어서 툭 걸쳤을 때 어깨 넓어 보이는 딱딱한 핏이 아니라 살짝 축 처지는, 어깨에 툭 걸쳐지는 그런 핏감도 되게 매력적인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저는 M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여기다가 저는 요런 나일론 후드 집업 베스트를 같이 레이어링을 해줬는데요. 이 아이템도 너무 귀엽죠? 얘도 신상 제품인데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는 베스트고 후드까지 달려있어서 좀 더 클래식하고 귀여운 느낌을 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가 M 사이즈라서 남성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버핏으로 연출을 할 수 있고요. 후드처럼 포켓 달려있고 이 넥라인이 살짝 높게 올라와서 세미 하이넥 정도로 연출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는 사실 레이어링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베스트 아이템 같이 레이어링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골라봤고요. 안에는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요. 반팔티 입으면 좀 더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 안에 그냥 나시 같은 거 입어주고 이런 거 오버하게 툭 걸쳐줘도 좀 더 girlish한 스트리트 패션으로 연출해주기 좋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활용도가 높은 제품일 것 같아서 이것도 추천드리고 싶고요. 같이 코디한 벨트도 밀로 아카이브 제품이에요. 이런 볼드한 벨트를 좀 가지고 싶었는데 그냥 블랙 진에 이거 툭 걸쳐주고 까만 티만 입어줘도 충분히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름철에는 이런 볼드한 벨트 하나 있으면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 얘는 뭐 워낙 베이직템이기 때문에 겨울철까지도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과한 디테일 없는 벨트가 좋아서 이 제품을 한번 착용해봤어요. 얘는 미드나잇 블랙 컬러라서 받아보시면 묘하게 푸른빛이 도는 블랙 컬러거든요. 그래서 블랙 팬츠에 착용했을 때 조금 더 밝은 빛을 띠기 때문에 포인트템으로도 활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마지막 아이템은 이런 셔츠를 입어봤습니다. 제가 이런 반팔 셔츠를 또 여름철에 되게 좋아하거든요. 얘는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여성분들은 원피스 같은 거 입고 겉에 툭 걸쳐주면 좀 클래식하고 빈티지한 무드로 연출하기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연출해봤고 얘는 심지어 원단이 좀 더 여름 느낌이 드는 소재예요. 약간 시어서커 느낌이 날 정도로 이렇게 트위스트된 질감이 녹아있는 아이템이고요. 그만큼 원단이 얇아서 엄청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요 넥카라도 좀 슬림하고 뾰족하게 나와서 요 위에 단추만 잠가 입어도 귀여울 것 같고요. 좀 아메카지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잠궈서 상의처럼 연출해도 시원하게 입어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스트라이프 블루라서 엄청 연한 스카이 블루랑 화이트가 섞인 느낌인데 이 컬러감도 여름철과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아이템들을 모두 보여드렸고 더보기란에서 제가 오늘 고른 아이템들은 기획전으로 모아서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온라인 사이트도 있긴 한데 어플을 다운받으면 좀 더 혜택을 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쿠폰을 받아왔거든요.
그래서 드립 어플에서만 사용한 쿠폰 코드인데요. 이 코드를 입력을 하면 3,000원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플랫폼 자체가 원래도 무료 배송이라서 무료 배송뿐만 아니라 추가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귀찮으실 수 있겠지만 어플 깔아보시는 것도 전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가져왔는데요. 구매 인증 이벤트입니다. 이건 확률이 되게 높은데 당첨자가 26분이거든요. 그 상품이나 참여 방법 같은 거는 제가 더보기란에 한 번 더 자세히 정리해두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조만간 저는 런던으로 여행을 갈 예정인데 그 브이로그도 6월에 들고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